지금은 수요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올해 들어서 수요예배 시간에 고린도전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었습니다. 수요예배 오셔서 함께 말씀을 나눈 분들은 기억하고 계시겠지만 고린도 교회의 상황은 많이 복잡했습니다. 하나님께 많은 은혜를 받은 만큼 또 많은 시험거리가 있는 교회였는데요. 바울이 바로 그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낸 이유도 그들에게 있는 여러 문제들에 대해 권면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읽은 15장에서 바울이 다루는 이 문제는 교회 안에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 그냥 하나라고 단순하게 치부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15장에서 그는 예수의 부활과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15장 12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말에 동의했는지는 저희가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들이 몇 명이나 되었든지 간에 죽은 자의 부활을 부인하는 것, 이것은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아주 심각한 일이기 때문에 바울은 이 주제를 꼭 다루고 싶었을 것이고 아주 진지하게 고린도전서 15장을 써 내려갔으리라 생각합니다. 바울은 1절에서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맞서서 자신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해주었던 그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알려주겠다라는 것인데요. 1절에서 너희에게 알려주노니 라는 이 말은 그냥 단순하게 너희에게 알려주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본문에서 지금 바울의 의도는 너희에게 기억나게 해주겠다, 생각나게 해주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바울이 그들에게 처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1절에 따르면 바울은 2차 전도 여행 중에 고린도라는 이 도시에 1년 6개월 동안 머물렀습니다. 상당히 긴 시간이죠. 그래서 아마도 고린도 교회의 대부분의 성도들은 그 오랜 시간 동안 바울로부터 여러 차례 복음에 대해서 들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1절에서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라는 이 표현은 바울이 그들에게 처음으로 지금 복음을 전하는 것이구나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 가운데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생긴 이 상황에서, 이 심각한 상황에서 그들에게 복음을 다시 기억나게 하는 일이 꼭 필요하겠구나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는 이 부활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복음을 들려주어야 한다고 생각했을까요? 왜냐하면 바로 그 복음 위에 지금의 고린도 교회가 세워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그 바탕이 바로 바울 자신이 전한 그 부활의 복음인데 그것이 흔들리는 순간 교회가 흔들리는 것이죠. 이것은 공동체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고린도 성도들 개개인이 바울 자신이 전했던 그 복음을 다시 기억하고 그것을 굳게 믿고 있어야 그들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2절에서 바울은 너희가 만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이 전한 그 복음을 헛되이 믿으면 안 됩니다. 헛되이 믿는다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바울이 전해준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원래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전해주었던 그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인 사람들, 그 사람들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거기가 출발점이었지요. 그러니 앞으로도 계속해서 고린도 교인들은 바로 그 복음 위에 흔들림 없이 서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바울이 전해준 복음과는 다른 이야기로 그들을 흔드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복음을 헛되이 믿고 제대로 믿지 않는다면 다른 복음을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을 때 교회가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헛되이 믿지 말라. 공동체를 위해서라도 너희 자신을 위해서라도 내가 전한 복음을 다시 기억해서 굳게 붙잡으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3절과 4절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들에게 전했던 그 많은 이야기들, 수많은 복음의 이야기들 중에서도 가장 핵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3절에서 바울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라고 말하는데요. 우리말 성경에서 이 먼저라고 번역하다 보니까 어떤 시간 순서상 그들에게 먼저 전한 것처럼 이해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고린도 교인들, 너희들에게 제일 먼저 말해주지 않았느냐, 이런 뉘앙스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원래 이 먼저라는 이 번역된 이 단어의 뜻은 가장 중요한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3절은 원래 이렇게 번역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받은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너희에게 전하였다는 거예요. 내가 받은 게 많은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을 너희에게 전하였다. 다시 말해서 내가 너희에게 전해주었던 복음의 핵심이 바로 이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게 무엇입니까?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것이야말로 내가 너희들에게 전하였던 많은 이야기들, 수많은 복음의 이야기들 중에 핵심이다, 가장 중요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이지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바울이 전했던 복음의 핵심인 것입니다. 바울은 본래 구약 성경과 율법에 정통했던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7절을 보면 그는 자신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말해요. 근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다메섹에 그는 잠시 머물렀는데요. 그 이후에 그는 예루살렘으로 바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그가 다메섹에 있다가 예루살렘으로 바로 간 것처럼 보이지만 갈라디아서를 보면 그렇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다메섹에 머물렀던 그는 예루살렘으로 바로 가지 않고요. 아라비아 광야로 갑니다. 사람들이 없는 곳, 그 아라비아 광야로 가서 그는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계시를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인격적으로 만나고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계시의 가르침을 받았던 것이 바로 이 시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때 아마 바울은 예수님께로부터 너를 사도로 세운다라는 음성을 들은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는 눈이 먼 채로 다메섹에 잠시 머물러야 했습니다. 얼마나 혼란스러웠겠습니까? 그리고 그가 아라비아 광야로 나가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때 그가 받았던 계시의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이전에 알고 있었던 율법, 그것은 다 가짜였고 갑자기 예수라는 새로운 계시를 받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가 누구보다도 열심히 공부하고 능통하다고 자부하고 있었던 그 율법의 말씀들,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가르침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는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했던 그 예수가 어떻게 해서 그리고 왜 그 구약의 모든 말씀을 성취한 메시아 그리스도가 될 수 있는지 그 가르침을 듣고 배웠을 겁니다. 그것이 뭡니까? 바울이 받은 것이에요. 근데 지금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에서 내가 받은 것 중에서, 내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성경대로 예수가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다라는 겁니다. 3절과 4절에 아주 중요한 단어가 두 번 반복되는데요. 성경대로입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이 땅에 와서 살다가 그냥 어쩌다 갑자기 죽은 게 아닌 것이죠. 아무런 계획 없이 부득이하게 죽거나 나도 모르게 부활한 것이 아닌 겁니다.
어쩌다 죽고 어쩌다 살아난 것이 아니라 이미 예언된 대로, 이미 성경에 말씀한 대로 죽으시고 이미 성경에 예언된 그대로 다시 살아나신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성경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죽음과 부활과 다른 점입니다. 대표적으로 나사로를 예수님이 살려주셨는데요. 나사로는 죽을 때 자기가 다시 부활할지 모르고 죽었습니다. 그냥 예수님이 살리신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이미 예언된 대로 다시 살아나셨죠. 예수님도 내가 죽기 전에 다시 살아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나의 죽음도 그냥 하찮은 죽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이 될 그 죽음이라는 것을 또한 알고 계셨습니다. 구약의 시편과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죽고 부활할 것이 예언되었는데 내가 바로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이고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셨었지요. 그래서 지금 바울은 아주 자신 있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성경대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내가 배운 모든 것, 내가 받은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죄의 대가로 모든 인간은 죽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각자 자신들의 그 죄값으로 죽음에 이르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의 이유는 전혀 다릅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죄값으로 죽음에 이른 것이 아닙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대속적인 죽음인 것이죠. 물론 예수님께서 우리 모두의 죄를 해결하시는 것은 죽음만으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죽음만으로는 깨어져 버린 하나님과 인간의 그 관계가 회복되지 않습니다. 죽음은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끊어진 그 이후에 주어진 형벌인데 어떻게 그 형벌을 그냥 받는 것으로 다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회복되겠습니까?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회복되려면 그 형벌을 이기는, 그 죽음을 이기는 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아주 오랫동안 바로 그 죽음을 이길 메시아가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한 것이고요. 바로 그 일을 예수님이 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 구약의 그 모든 말씀을 이루신 분이 드디어 나타났다라고 하는 이것이 부활의 증인들을 통해 전파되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5절부터 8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사람들이 누구였는지 기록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나타나셨고요. 이후에 12 제자들과 500여 형제들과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모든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기 자신에게 가장 마지막으로 나타나셨다라고 이야기하죠.
왜 5절부터 8절까지 바울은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을 이야기할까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이야기하는 게 나 혼자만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예수님이 살아났다고 거짓말하고 있는 게 아니다. 나뿐만 아니라 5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의 죽음을 보았고 예수의 부활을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자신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그때를 떠올리며 다시 부끄러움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그때, 그가 다메섹으로 갈 때에는 바로 그 부활의 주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가는 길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기세 등등하게 가고 있었는데 오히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갑자기 나를 찾아와 만나주셨다. 그 상황을 떠올릴 때마다 바울은 아주 부끄러웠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당시 자신의 감정을 조금 드러내는데요. 8절과 9절에서 이렇게 말하지요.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리고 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사도로 세워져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상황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내가 다른 사도들보다 더 수고하는 것도 당연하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 받았기 때문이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으려면 나는 더욱더 수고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울은 지금 이 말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깨우고자 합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만들지 않기 위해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은 수고를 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달리 해석하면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헛되이 누군가에게 주어질 수 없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면 그것을 가볍게 여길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면 누구나 나처럼 이렇게 많은 수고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지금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교회가 흔들리는 이 상황이 참 안타깝습니다. 이럴 때가 아니거든요. 부활의 복음을 굳게 믿고 내가 받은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않고 열심히 수고하고 애쓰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해야 할 시간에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 교회가 흔들리고 있는 이 상황이 참 안타까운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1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나 그들이나 이렇게 전파했는데 너희들도 이같이 믿지 않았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우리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던 것 아니냐? 내가 전한 것은 나 혼자만의 복음이 아니라 나뿐 아니라 500명이 넘는 부활의 증인들이 전했던 똑같은 복음인데 우리는 이 믿음을 갖고 있었는데 너희들도 같은 믿음을 가졌던 사람 아니냐? 다른 이야기를 듣고 흔들리지 말고 이 복음에 굳게 서라라고 당부하는 겁니다. 바울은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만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내용을 그대로 전하고 다녔습니다. 증인으로서의 삶을 산 것이죠. 그것은 그가 고린도에 갔을 때에도 마찬가지였고요. 그곳에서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그 복음이 고린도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점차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 중에 바로 이 부활을 부인하는 자들, 다시 말해 자신이 전했던 복음을 헛되이 믿는 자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다시 한번 복음을 이야기하며 제발 내가 너희에게 전해주었던 그 복음을 단단히 붙잡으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복음이야말로 고린도 교회가 뿌리를 내리고 흔들림 없이 세워져야 하는 바탕, 초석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고린도 교인들이 그 복음을 헛되이 믿지 않는다면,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여기지 않는다면, 그러면 그들은 바울과 같이 함께 그 수고에 동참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안타까운 거예요. 이렇게 흔들리고 있을 때가 아니라 함께 열심히 일해야 할 때인데 거짓 복음에 흔들리고 있는 그들의 모습이 참 안타까웠던 것입니다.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전달된 이 바울의 권면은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를 향한 권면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는 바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복음 위에 세워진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그럴듯한 말로 포장하더라도 바로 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터 위에 세워지지 않은 것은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가 절대 포기하거나 변경할 수 없는 복음의 핵심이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포기할 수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되고 조금이라도 변경해서도 안 되는 우리 교회가 세워져 있는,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가 세워져 있는 터입니다.
부활주일을 보내며 우리가 어느 터 위에 세워져 있는지, 어떤 바탕 위에 세워져 있는 것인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생각하기 전에 먼저 나를 생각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나는 무엇을 믿고 있는가? 나의 믿음의 바탕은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소망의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만약에 잊었다면 다시 생각나야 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복된 소식 위에 세워져 있는가? 만약에 우리가 그 십자가 죽음과 부활 위에 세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는 교회가 아닙니다. 큰일 나는 것이죠. 처음에는 부활의 복음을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신 분이 혹시 우리 가운데 계시다면 처음 듣고 믿었던 그 복음이 무엇인지 꼭 생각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흔들리면 안 되는 것이에요. 바울은 15장 17절부터 19절에서 만약에 그리스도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성도들이 믿는다라고 하는 그것은 헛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실체가 없는, 대상이 없는 헛된 것을 믿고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그리스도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자들, 다시 말해서 아, 나는 죽어도 다시 부활할 거야 라는 그 희망을 가지고 죽은 사람들, 그 사람들의 희망도 다 헛된 것이라고, 무의미한 것이라고, 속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만약에 그리스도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그 거짓말을 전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있는 나 같은 사람, 바울과 같은 사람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겠지요. 그죠? 그 거짓말에 속아서 매달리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얼마나 불쌍합니까? 이단들을 볼 때, 사이비를 볼 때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 그런 것 아닙니까? 바울은 지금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만약에 너희들 중에 누군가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내가 제일 불쌍한 사람이겠지? 내가 그 거짓말을 속은 사람이겠지? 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가 지금 함께 교회당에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 상황을 안타까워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경 말씀을 읽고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나태해지지 않고 깨어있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것, 그것도 다 의미 없는 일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말이죠. 다 헛된 일이죠. 차라리 그 시간에 좋은 영화 한 편 보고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게 더 아마 좋을 겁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교회가 존재해야 할 이유도 없고요. 우리가 지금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붙잡고 있을 이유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15장 17절부터 19절에서 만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다면 이라고 말한 것은 그가 실제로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실제로 거짓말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 너희들 중에 누군가가 말하는 것처럼 죽은 자 가운데 정말 부활이 없다면 그래, 내가 제일 불쌍한 사람일 거야 라고 그냥 한번 맞장구 쳐주는 거에 불과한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난 바울은, 아라비아 광야에 가서 그로부터 직접 계시를 들었던 바울은 누가 뭐래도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더 나아가 그는 이 소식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죠. 그래서 15장 19절에서 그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우리의 고백이 바울의 고백과 같기를 원합니다. 로테르담 사랑의 교회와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생활이 바로 이 부활의 복음 위에 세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복음을 헛되이 믿지 마십시오. 예수의 부활이 헛되이 믿어지는 순간 우리의 모든 예배와 모임, 우리의 모든 신앙 활동도 헛된 것이 되고 맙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가 열심히 모은 고난주간 금식 헌금을 이제 구주 밀알 선교회에 보낼 텐데 사실 그것도 예수의 부활이 없다면 다 헛된 일입니다. 부활절을 맞아 우리가 이 소식을 전하겠다고 함께 사랑을 나누겠다고 기부금을 모아서 푸드뱅크를 후원하는데요. 만약에 예수의 부활이 거짓이라면 이 일도 헛된 일이죠. 그냥 사람들한테 칭찬 한번 듣고 끝나는 일인 겁니다. 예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지 않으셨다면, 예수께서 죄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셔서 아직도 무덤에 그냥 머물러 계시다면 우리가 하는 모든 예배와 모든 신앙 활동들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참 다행이고 참 감사한 것, 우리가 받은 은혜가 무엇입니까? 예수의 부활이 사실이라는 겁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신 예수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주인 되시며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이제 곧 그 살아계신 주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그것이 우리가 믿는 참된 소망 아닙니까? 그러니 그 소망을 전하기 위해 우리가 후원하는 일들, 우리가 이웃들을 돕는 그 모든 사랑의 활동들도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크게 염려하지 않았었습니다. 우리 일상이 평화로웠고요. 우리의 상황과 또 우리의 건강이 잘 관리되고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생각하기에는 아직 나에게 시간이 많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전염병이 한번 도니까요. 한 주, 두 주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전 세계적으로 날마다 늘어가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그 사망자 숫자들을 보면서 지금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죽음을 우리의 일로, 현실의 문제로 생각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무엇이 우리의 소망, 우리의 기대가 됩니까? 갑자기 닥친 이 순간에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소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주 안에서 잠든 자들에게 주어질 똑같은 그 부활의 영광이 있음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부활의 소망이 그 어떤 두려움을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건지고 두려움을 내쫓고 참된 평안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그 참된 소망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바로 그 부활의 복음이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지금 이 상황에서도 오늘 아침에도 우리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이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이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그 사실을 나와 우리 온 가족이 믿기 때문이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살아나셨고요. 하늘에 계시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복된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은혜가 하루하루 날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에 있어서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는 그 부활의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번 한 주간도 힘차게 또 당당하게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하셔서 우리의 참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은 점점 흉흉해져 가고 이 땅을 바라볼 때에 아무런 소망이 없으나 우리에게 그 부활의 소망을 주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믿음의 출발이었고 우리 교회의 출발이었는데 하나님 그 믿음의 근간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혹여 우리 가운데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 의심이 있거나 또 믿어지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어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주님 믿게 하시고 헛되이 믿지 않게 하셔서 그 부활의 증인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점점 날로 소망 없는 이야기들로 가득 차갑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분별하게 하시며 이 부활절 하루를 보내며 우리의 소망 되신 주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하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들이 기도하는 이 모든 것, 우리들이 예배하는 이 모든 일들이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드려지는 모든 예배와 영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